4차 산업시대의 가장 중요한 능력은 무엇일까요? 농경사회가 주를 이뤘던 1차 산업, 가공으로 새로운 것을 얻어낸 2차 산업, 서비스업이 탄생한 3차 산업까지 문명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발전했어요. 그런데 지금까지의 일들은 잊는 게 좋을 거예요. 사회를 움직이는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뀌었으니까요. 이제 우리는 모든 것이 연결되는 시대, 소프트웨어로 움직이는 새로운 시대를 살아갈 거예요. 문제 해결을 위한 정보 연결과 융합 능력이 가장 중요해질 거고, 감성과 창의성의 가치가 극대화되겠죠. 그래서 코딩이 필요한 거예요. 이 능력을 발현시켜줄 도구가 바로 코딩이니까요. 코딩을 할 수 있다면 휴대폰 게임을 직접 만들 수 있어요. 모바일 앱을 운영하는 1인 사업가가 되는 거지요. 알고리즘을 알게 되면 로봇도 만들 수 있어요. 로봇을 조종하겠다는 상상이 이제 현실이 되는 거예요. 게다가 사물 인터넷에 접목하면 모든 것을 컨트롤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코딩을 배우는 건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할 수 있죠. 문제는 코딩을 제대로 가르쳐줄 선생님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전문성이 부족한 선생님들이 교육 현장에서 교육을 하다 보면 학생들은 코딩에 대한 흥미를 잃게 될지도 몰라요. 그러면 코딩을 재미있고 쉽게 가르칠 수 있는 방법은 어디서 배워야 할까요?
그곳은 바로 고려사이버대학교 소프트웨어 코딩교육 전문가 과정. 고려사이버대학교의 소프트웨어 코딩교육 전문가 과정은 코딩 교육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 최고의 전문가들이 개발한 체계적인 프로그램입니다. 현장 교사부터 IT 종사자, 학부모, 일반인까지 코딩 교육에 관심 있는 누구나 쉽게 수강할 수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코딩 교육 전문가 과정은 컴퓨팅 사고와 소프트웨어 코딩의 기초를 알아보는 기초 학습 단계, 알고리즘과 문제 해결, 정보 소프트웨어 교육 방법론을 살펴보는 핵심 학습 단계, 사물 인터넷 컴퓨팅, 로봇 프로그래밍, 모바일 앱 만들기 등 4차 산업 분야의 코딩을 적용해보는 활용 학습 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수강생들은 소프트웨어 교육의 기본적인 개념과 원리를 습득하고 컴퓨팅 사고에 기반한 체계적인 코딩 교육 방법을 배워 융합적 사고와 창의성을 갖춘 4차 산업 시대 인재를 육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요? Let's start! 고려사이버대학교.